구름 한 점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어느 감독이라도 탐을 낼만 하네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주자 도루 시도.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는 세이브! 주자 세이브!
이 도루 성공이 오늘 경기의 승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겠는데요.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볼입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외야 멀리. 아, 중견수 정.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볼입니다. 볼.
투수는 저런 공에 타자가 스윙해주면 기분 좋죠.
삼루수 일루 송구 아웃입니다. 아웃. 쭉쭉 뻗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하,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아웃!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하며 잡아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삼 루 송구! 이 루 송구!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일 루 쪽! 일 루수가 이동 삼 루에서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어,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높게 뜹니다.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인데요. 볼. 잘 참았죠? 볼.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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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유격수 이 루 아웃! 이 루로 더블 플레이! 여기서 더블 플레이!
투수의 경기 운영 능력이 참 돋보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중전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 센터 쪽 높게! 이걸 잡나요? 잡아냄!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허허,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주자 뜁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세이프. 주자가 도루에 성공합니다.
스타트를 보십시오. 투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았지 않습니까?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투수 일 루에서 아웃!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기가 막히게 공
이루수! 공이 이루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저런 유인구를 던질 수 있다는 건 투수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유격수가 유격수 잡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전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몸쪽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배트를 오늘 괜찮은 것 같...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주자 뜁니다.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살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공 스윙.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빠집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저렇게 삼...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이루수가 잡 이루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주자 도루 시도. 주자 도루 시도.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아,
아, 아쉽네요. 병살타.
위기 극복 능력이 있네요, 역시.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어, 멋있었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잘 골랐어요. 볼. 삼 루! 이 루로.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주자 뛰네요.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투수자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이 루로 삼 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공격에 찬물을 끼얹는 더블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 루간 삼 루수가 잡, 삼 루수 잡아 일 루 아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완전히 타자들을 농락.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유격수가 잡, 유격수 잡 일 루에서 아웃! 센터 쪽 높게! 이걸 잡나요? 잡아냄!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이루수. 이루수, 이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도 뒤에서 형성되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스윙 삼진 아웃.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주자 도루 시도 쳤습니다. 오, 수비수 따라가기 포기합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넘어가네요. 홈런.
공이 보이질 않아요. 투수가 고개를 푹 숙이는데요. 여기서 투수가 힘을 내야죠. 저런 모습을 보이면 좋지 않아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아, 우익수 정면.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이루수. 이루수가 잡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고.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삼 루수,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이 루수. 수비수가 잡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저 공 참 좋네요. 타자가 섞기 딱 좋은 공이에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사 주자 일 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아웃입니다. 수비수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삼 루 강습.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오른쪽 높은 타구. 역시 해결사답네요. 안타입니다. 안타.
하, 정말 잘 치네요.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주자 뛰네요. 외야 멀리 안타입니다. 적시타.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이루수 이루수 일 루수 일 루에서 아웃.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 중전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삼 루 송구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일 사 주자는 삼 루 상황. 타석에서는 타자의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강한 타구 왼쪽 안타, 안타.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은가 보네요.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이 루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센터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저건 반칙이죠. 심판이 저런 걸 제재해줘야죠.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삼 루 송구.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볼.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 경기 마무리되네요. 참 대단한 경기였죠.
이게 야구죠. 오늘 같은 경기 내용이라면 더 많은 야구 팬들이 야구장에 모일 겁니다. 참 재밌네요.